제목 헌금. 저자 최리랑. 어떤 사업가가 열심히 일하러 간다. 하나님께서 물으시되 너 어디 가느냐? 예, 돈 벌러 갑니다. 어떤 과학자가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다. 하나님께서 물으시되 너 어디 가느냐? 예, 돈 벌러 갑니다. 어떤 학생이 부지런히 공부를 하고 있다. 하나님께서 물으시되 너 어디 가느냐? 예, 돈 벌기 위해 공부하러 갑니다. 어떤 군인이 하루 종일 훈련을 받고 있다. 하나님께서 물으시되 너 어디 가느냐? 예, 무사히 제대 후 돈 벌기 위해 훈련받으러 갑니다. 돈, 돈, 돈. 돈이 하나님이 되어버린 인간들의 삶. 하나님께서 슬퍼하사 근심하시던 중에 어떤 가난한 그리스도인을 향해 물으셨다. 너 어디 가느냐? 하나님의 질문에 감격한 가난한 그리스도인은 기뻐하며 힘차게 대답했다. 예, 전도비를 벌기 위해 돈 벌러 일하러 갑니다. 하나님께서 웃으시며 가난한 그리스도인에게 약속하시기를 네가 하늘에 투자한 작은 동전 한 푼이라도 헛되이 쓰여지지 않으며 네가 하늘에 투자한 작은 동전일지라도 그것은 훗날 무별보다 뛰어나고 뛰어난 영광으로 내가 네게 갚아주리라. 그리스도인의 작은 헌금, 그것은 세상을 구하는 귀하고 귀한 보석일지로다.